푸근이의 사탕.
푸근이의 사탕 슝가미가 안녕하세요, 슝밍입니다. 이번에 해볼 게임은 지니키즈 푸근이의 사탕입니다. 무슨 맛이 제일 맛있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추파춥스의 딸기우유 맛을 제일 좋아해요. 분홍색은 아니지만 아쉬운 대로 딸기우유 맛이라고 생각하고 눌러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콜라 맛, 소다 맛, 메론 맛, 이건 뭐지? 초코 맛?
여덟, 아홉, 열!
오렌지, 레몬 맛.
사탕이 10개나 있네. 으아, 이 뿌듯하다.
안녕, 푸근아.
안녕?
어? 와, 사탕이잖아. 나 하나만 주면 안 될까?
나도. 그래, 좋아.
내가 싫어하는 맛 줘야지. 자, 콜라 맛 먹어.
나 이거.
10개에서 하나 주고 나니까 아홉. 아주 많네.
네, 이건 숫자 세기 게임이에요. 자, 넌 초코맛 가져가라.
난 요거. 9개에서 하나 주고 나니까 여덟.
너네의 선택 같지만 너네의 선택이 아니란다.
안녕, 푸근아. 거둥형, 안녕. 우와, 사탕 맛있어 보인다. 나 하나만 줄래? 좋아.
푸근아 다 주면 너 뭐 먹으려고. 소다 맛 줄게요.
난 이걸로.
너의 선택이 아니라니까.
8개에서 하나 주고 나니까 일곱.
안녕, 푸근아.
안녕. <laughs> 너희들이구나.
오, 맛있겠다.
우리도 하나씩 먹어보면 안 될까?
좋아.
난 이거.
7개에서 하나 주고 나니까 여섯.
아니, 3개 한꺼번에 빼면 안 돼?
난 이거.
6개에서 하나 주고 나니까 다섯.
난 이거.
손가락 하나 증발.
5개에서 하나 주고 나니까 넷.
또 누군가한테 털리겠죠?
안녕하세요.
아, 그래, 푸근이구나.
응? 아, 푸근아, 나 사탕 하나만 줄래?
아, 저 말투 그윽한 아저씨.
나도 줘.
이 박성실 경감도 빠질 수 없지.
좋아요.
저 공룡 목소리 너무 그윽한 것 같아요. 푸근아, 나 사탕 하나만 줄래.
아, 이게 맛있겠는걸?
4개에서 하나 드리고 나니까 셋.
사탕 거의 안 남았잖아, 어떡해.
난 이걸로 하겠어.
세 개에서 하나 드리고 나니까 둘.
전 이걸로 하겠어요.
두 개에서 하나 드리고 나니까 하나.
어디 갔다 와?
형!
어잉? 사탕이잖아. 형 하나만 먹어도 되지?
그럼.
잠깐, 하나밖에 없는데? 내 최애 딸기 우유인데. 안 돼. 푸근아, 안 돼. 어쩔 수 없죠, 뭐. 줘야지. 형인데. 쳐맞고 주느니 그냥 순순히 주는 게 <laughs> 낫겠죠?
맛있겠다.
한 개에서 하나 주고 나니까 0. 어? 어이, 하나도 안 남았잖아.
바보야!
아이, 난 한 개도 못 먹었는데.
푸근이. <laughs> 푸근이 너무 불쌍한데? 네. 본격 사탕 나눠주는 호구 게임 푸근이의 사탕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댓글 남겨주시면 대댓글 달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